오늘은 대한민국을 반으로 쪼개는 선을 그어볼 겁니다. 선을 긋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먼저 우리나라 가운데 있는 지역들을 선정한 후 그 지역들을 제가 차를 타고 통과하고 나면 지도 어플을 통해 그어진 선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컨텐츠 역시 단순 선긋기 드라이브는 아닙니다. 여느 때와 같이 목적지별로 다양한 장소들을 방문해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 제가 시도해볼 리뷰 방식은 기대 이상 or 기대 이하입니다. 저는 어떤 장소를 찾아가기 전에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본 후 그 장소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되는데요. 인터넷으로 봤을 때와 실제로 가서 봤을 때의 괴리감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느껴보려 합니다.
사진빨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거는
대한민국을 반으로 쪼개고 난 후에는 총 주행거리와 걸린 시간 그리고 유류비를 알아볼 거고 동쪽과 서쪽이 어떤 모양으로 나눠졌는지도 확인해 볼 겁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지역을 선점하는 과정은 정말 과학적이고 정밀하게 진행했습니다. 바로 네이버 지도에서 거리를 재서 눈대중으로 확인하는 방법이었죠. 그렇게 대한민국의 첫 중심 지역으로 선정한 곳은 강원도 철원군이었습니다.
오늘도 수상하게도 저는 대한민국 최전선에 위치하고 있는 철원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을 절반으로 쪼개보기 위해서. 뭔가 대사가 좀 이상한데, 저번에 휴전선 따라가기 컨텐츠 때 왔었는데 또 이렇게 다시 철원을 찾아올 줄은 몰랐네요. 근데 이쪽으로 차를 몰고 올 때면 항상 느껴지는 게 제 편견인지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저를 추적하거나 내 핸드폰을 해킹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상상을 가끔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NordVPN을 설치를 하는 건데요.
우리는 공공장소에서 와이파이 사용 또는 웹서핑 중 일어나는 악성 웹사이트 유도 공격 등 다양한 해킹의 위협에 놓여 있지만 VPN을 설치하면 이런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VPN은 저의 IP 주소를 가상 IP 주소로 변경해서 온라인 세상에 공개될 수 있는 저의 개인정보와 데이터를 보호해 줄 거예요. 국가별로 VPN망도 제공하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할 경우 그리고 특정 지역의 IP가 필요할 경우에는 언제든 바꿔서 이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겠네요. 한 개의 계정으로 10개 기기 동시 접속도 가능하고 다양한 운영체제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노트북, PC 등 다양하게 설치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한 달 정도 써보고 있는데요. 이제 VPN 없이 인터넷을 쓰는 게 찝찝해지더라고요. NordVPN 덕분에 아마도 제 채널이 갑자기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페이지를 통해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하시고 어디서든 안전하게 인터넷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NordVPN의 제작 지원 덕분에 컨텐츠 비용 아끼지 않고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복주산 자연휴양림이라는 곳입니다. 9시부터 6시까지 운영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예 차가 들어가지도 못해요. 주차장이 닫혀가지고 제가 인터넷에서 보고 온 사진이랑 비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공기가 너무 좋고 철원에 있는 자연휴양림은 그냥 한번 믿고 와봐도 될 것 같아요. 물소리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그리고 입장료도 싸고.
그리고 이 휴양림은 숙박시설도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4인실과 8인실로 구성되어 있고 가격은 일반 숙박시설 대비 많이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물론 막 예쁘고 그런 곳은 아니지만요.
이 장소는 제대로 입장을 못했기 때문에 기대평가는 생략하겠지만 철원에 다시 오게 된다면 한 번쯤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철원군을 시작으로 기나긴 여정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피곤이 몰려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가까이 운전을 했습니다. 4시에 일어나서 왔는데 오늘도 상태가 안 좋아 보일 수 있으니까. <laughs>
이날 강원도 지역은 소나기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는데 제발 틀려주기를 바라며 운전했던 것 같습니다.
안개와 햇살이 어우러져서 정말 멋진 풍경이 나오네요. 혼자 보기 아깝다. 해 뜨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네. 제가 오늘 선크림을 모르고 안 바르고 나왔어요. 제가 약간 선크림 안 바르면은 밖에 외출 안 하는 그런 강박증이 있거든요. 아, 이거 가는 길에 올리브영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루라도 더 늙을 순 없어.
그렇게 선크림에 집착하며 운전을 하다 보니 어느새 화천을 경유한 후 춘천을 지나는 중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춘천을 지나고 있는데 국도로 가는 방법이랑 고속도로를 경유해서 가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도착 시간이 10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갈 수 있게 고속도로를 타고 갈 거예요. 오늘은 국도든 고속도로든 할 거 없이 빠른 길로 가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건 얘는 강원도만 오면 연비가 이렇게 미쳐 돌아갑니다.
중앙고속도로를 타기 위해 춘천 시내로 진입했는데 훌륭한 연비에 반해 날씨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빗방울이 자꾸 뜨문뜨문 떨어지네. 이제 춘천을 빠져나갑니다. 춘천 휴게소입니다. 가게가 많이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일단 눈부터 좀 붙일게요.
새벽부터 운전을 했더니 또 피로가 몰려와서 10분만 딱 눈을 붙일 계획을 하고 시트에 누웠습니다.
10분이 이렇게 빨라? 일단 얼굴 상태 체크부터 좀 해야겠습니다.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지금 너무 돌아다니는 게 찝찝하네. 자다 일어났는데 머리가 생각보다 깔끔하다. 제가 일부러 만든 머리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핫도그로 아침 식사를 하고 싶었는데 아직 판매를 하지 않아 소떡소떡을 샀습니다. 제가 먹방을 잘 안 하는 이유입니다. 휴게소에서 컨디션을 회복한 후 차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중앙고속도로를 타고 도착한 두 번째 목적지는 강원도 홍천군입니다.
여기 마을 주민들을 좀 강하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 마을 주민 보호구간 70km. 여기 상남자의 도시네. 서울은 50km만 달려도 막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홍천에서 방문해 볼 곳은 홍천을 상징하는 무궁화가 있는 무궁화 공원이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이 무궁화 공원을 찾아봤을 때는 깔끔한 공원, 시민들이 이용하기 좋은, 그래서 솔직히 큰 기대 없이 왔거든요. 실제로 와본 느낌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관광객들을 위한 그런 장소는 아니고 시민들이 산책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양옆으로 무궁화들이 펼쳐진 요 길이 있거든요. 무궁화 꽃길 예쁘네요.
못 살리겠다.
5점 정도의 기대는 했는데 실제 느낌은 4점 정도였습니다. 이 장소가 마음에 들긴 했지만 서울에서 4시간이나 운전해서 와볼 곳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철원과 홍천 사이를 잇는 선이 그어졌고 이제 세 번째 목적지를 향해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강원도 지역을 벗어나 충청도 지역으로 갈 건데요. 날씨는 근데 계속 이럴 거야? 그래도 확실히 피곤하긴 피곤하네요. 또 다음 휴게소 들러서 좀 자야 되나? 졸음이 쏟아져서 안 되겠는데요? 원주 휴게소가 보이는데 저기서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피곤해요. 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주저없이 휴게소에 들어가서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30분이나 지났더라고요.
잘 쉬었다. 이제 스트레이트로 한번 가보자. 여기 기름값 싸네. 1629원. 연비 25.8인 상태에서 기름을 넣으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900km 뜹니다. 대박. 자길 잘했어요. 컨디션이 확 올라왔어. 아까보다 도로가 훨씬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컨디션이 회복되고 나니 운전이 다시 즐거웠습니다. 횡성을 거쳐 원주로 무사히 진입했고 강원도를 벗어나 도착한 곳은 충청북도에 위치한 충주시였습니다.
여기는 충주의 임충민공 충렬사입니다. 저는 평소에 임경업 장군님을 존경해왔습니다. 사실은 충주에서 드론 띄우기 좋은 데라서. 그런데 제가 진짜 생긴 것답지 않게 뭔가 이런 역사가 있는 문화재에 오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또 경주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되게 친근하고 좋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꽤 규모가 있는 사당이 아닐까 했는데 그렇게 규모가 큰 사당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한번 이런 데 와보면 괜찮지 않을까.
조용히 산책하기 좋은 분위기였지만 상상했던 것보다는 아담한 느낌이어서 기대 이상보다는 기대 이하 쪽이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씨가 좋았다면 좀 달랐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곳은 조금 아쉬운 시기에 방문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씨도 아쉬웠지만 벌레가 너무 많더라고요. 이제 대한민국의 중심부에 있는 충주를 통과하고 다음 도시로 향했습니다.
충청도를 벗어나서 경상도 쪽으로 향합니다. 아우 더워.
국도를 달려 충청북도 경계선 부근에 있는 괴산군을 통과하고 나니 경상북도 도로가 시작되었습니다.
문경시에 도착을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문경도 한 번도 방문해보지 못한 곳인데 언젠가 한번 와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살면서도 못 가보는 지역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문경시의 문경대로라는 곳인데요. 경치가 되게 좋다. 이런 데서는 음악 틀어주세요.
진짜 좋다 날씨. 저는 지금 대한민국 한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이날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는 아니었지만 처음으로 맑은 날씨를 볼 수 있는 도로였기 때문에 뭔가 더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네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 경상북도 상주시였습니다.
아, 일단 배고프니까 뭘 좀 먹어야겠다.
여기는 커피팀버 상주풀 마운틴이라는 곳이었는데요. 굳이 체인점 카페로 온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여유롭고 좋은데요. 완전 내 스타일. 오. 제가 여기로 온 이유는 엄청난 규모의 카페가 맞는지 보고 싶어서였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인테리어도 아기자기했고 작은 동물 농장 같다는 리뷰도 있었는데 와보니까 진짜 있는 그대로 인테리어도 좋고 동물들도 있어서 좀 신기했다. 카페 안에 풀장이 있는 것도 신기하고요. 나 왔다고 반겨주는 거야? 아, 귀여워.
여기는 바베큐장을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바베큐장을 이용하면 수영장과 여러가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 오기에는 아까운 장소였네요. 이제 상주를 떠나 다섯 번째 목적지로 향합니다. 선은 절반 이상이 완성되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네요.
확실히 날씨에 따라서 좀 동네 분위기가 다르게 보이기는 합니다. 충주시도 날씨 좋으면 진짜 좋은 데인데 이제 상주를 벗어나면 경상남도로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이용할 건데 고속도로를 타다 보니 김천과 구미를 스치고 가더라고요.
성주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경상도 사람이지만 성주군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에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성주 톨게이트를 경유를 하게 되겠네요.
성주에 도착하고 난 후에는 국도를 이용해 목적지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거의 30분 정도 남았네요. 대한민국 자르기 후반부에 접어들었는데 상당히 긴 여정입니다. 물론 제가 24시간 안에 대한민국 한 바퀴 도는 컨텐츠에 비하면 난이도가 쉬워요. 근데 그만큼 임하는 정신 상태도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24시간은 진짜 빡세게 정신무장을 하고 갔었거든요. 와, 여기는 성주군 가야산로라는 데인데 오늘 드라이브 코스 중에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잖아요. 이런 혼자 오버 좀 해봤습니다. 성주군의 성주 가야산로 드라이브 코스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아름다운 산소 꼬부랑길을 지나 도착한 곳은 경상남도 합천군입니다.
합천에 와서 도착한 곳은 대장경 테마파크라는 곳이었는데요. 입장료가 있어서 끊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티켓을 구매해 입장해봤습니다.
근데 막상 들어왔는데 어딜 구경해야 될지 모르겠어. 생각보다 엄청 넓잖아. 아, 시원한 데로 가보자. 천년관 들렀다 가겠습니다.
처음 들어가자마자 느낌이 좋았습니다. 레이저들이 반짝거리는 방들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설들 때문이었는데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아쉬운 것이 있었다면 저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단 시원해서 좋아요.
이곳은 생각보다 넓었고 짧은 시간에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어요. 아쉽게도 인터넷으로 봤던 곳도 제대로 둘러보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장경 테마파크는 물놀이장도 함께 운영하고 있었는데 여기를 찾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다 둘러봤다가는 다른 데 가는데 시간이 너무 지체될 것 같아요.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대한민국을 반으로 갈라야 되기 때문에 합천에 온다면 한 번쯤은 와볼만 하다. 이거 운영하는데 적자가 얼마나 날까? <laughs> 내 채널 적자 나는 거나 신경 쓰.
합천까지 오니 이제 라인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한 가지 잊은 게 있다면 결국 여기까지 오는데 선크림은 사지 못했네요.
다음 목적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저 황금 G70은 쩐다. 지금은 제가 한국을 종단하고 있잖아요. 언젠가 제가 채널이 커지고 컨텐츠 스케일이 좀 더 커지게 되면 더 큰 나라를 종단하고 싶어요. 훨씬 더 다이나믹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날씨가 좋은 합천의 도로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기자기한 마을 풍경도 귀여웠고 자연경치도 뭔가 동화 속 한 장면 같더라고요.
이런 녹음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완전 다른 세상에 또 와 있는 기분이 들기도 하니까 저보다 감수성이 풍부하신 분들이 오면 훨씬 더 즐거운 경험이시지 않을까.
하지만 점점 풍경을 즐길 수만은 없었는데요. 점점 체력이 바닥나고 있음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경치를 보고도 뭔가 회복이 안 된다는 건 제가 피곤해졌다는 증거인데 아까 장기에 약발이 다 떨어졌나 봐요.
그렇게 길고 긴 운전 끝에 저는 한 도시에 도착했고 이곳은 6번째 도착지인 경상남도 진주시입니다.
이제 6번째 목적지인가요? 지금 드는 생각은 대한민국을 반을 가르려다가 제가 반이 갈라질 것 같아요.
제가 찾은 곳은 호반전망대라는 곳이었는데요. 주차장에서 거리가 있어서 조금 걸어 올라가야 하더라고요. 정말 오만 생각이 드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올라가 보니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건 진짜 좀 대박인데요? 정말 진주에서 진주 같은 곳을 찾았습니다. 드립보 <gasps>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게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리뷰 사진으로 봤을 때 진짜 엄청난 절경들이 펼쳐질 거라고 상상을 하고 왔어요. 사진빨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거는 기대 이상입니다. 사진보다 조금 더 감동적입니다.
이날 찾은 곳 중 저에게 가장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전망대까지 가는 길이 꽤 힘들었음에도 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주시를 찍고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로 갑니다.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날의 최종 목적지는 남해군이었습니다. 진주에서 남해로 가기 위해서는 사천시를 경유해야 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길.
사천에서 남해까지는 총 4개의 대교를 건너야 합니다. 삼천포 대교를 시작으로 초양대교, 늑도대교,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선대교를 건너고 나면 남해군의 도로가 시작되더라고요.
이제 억텐마저 나오지 않습니다. 먹고 싶은 것마저 없고 지금 약간 그냥 억텐션 상태. 아까 성주군인가? 제가 오늘의 드라이브 코스 1위라고 했잖아요. 오케이, 남해 1등, 성주 2등. 아, 오늘 결국 선크림 못 발랐네. 올리브영 갈 정신이 없었어요.
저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 남해 해안도로를 달렸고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은 다랭이 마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다랭이 마을을 제대로 구경을 하려면 저쪽으로 더 걸어가야 되는데 저는 지금 그럴 만한 체력이 없어요. 여러분들 휴가는 잘 다녀오셨어요? 저는 이게 휴가입니다. 지금 다리에 힘 풀렸거든요. 아니, 걷고 있는데 다리가 후들거려요. 다리가 후들거려.
다랭이 마을은 CNN에서 선정한 한국에서 가봐야 할 아름다운 50곳 중 한 곳으로 소개되었고 여러분들은 분명 이런 풍경을 보러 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각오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려면 주차장에 내려서 엄청난 경사로를 내려갔다 올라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참고로 이번이 두 번째인데 이 사실을 깜빡했었고 이제는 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즐겼어요. 남해군을 끝으로 우리나라를 반으로 쪼개는 선이 완성되었습니다. 6시 5분 철원에서 출발 후 18시 31분에 도착해 총 12시간 26분이 소요되었고 순수 운전시간은 8시간 19분이었습니다. 총 주행거리는 522.9km에 연비는 23.4km/l가 나왔는데 제가 주유한 리터당 1629원 휘발유 값을 기준으로 하면 유류비는 36,394원 정도가 나왔더라고요. 만들어진 선을 기준으로 모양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한 만큼 재미있는 모양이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이 영상은 여기서 끝이지만 이날 저는 6시간의 운전과 함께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수고했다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아마도 저는 신나가지고 몸을 더 갈아 넣을 거예요.